성경을 보면 여성의 이름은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또 보석 같은 딸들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과거에는 여성들이 존귀하게 대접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많았죠. 우리나라도 그런 상황이 꽤 많았습니다. 그러나 기독교가 들어오면서 여성들의 인권 또 어린이들의 인권이 완전히 바뀌고 향상되었죠. 오죽하면 남편들이 유통기한 지난 것을 먹으라고 준다고 우스갯소리 삼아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는데, 우스갯소리지만 약간은 진실이 섞인 소리 같습니다. 이제 그 정도로 우리나라도 여성의 인권이 신장될 뿐만 아니라 어린이들의 인권이 신장되었습니다. 정말 많은 부분이 바뀐 것이죠. 오늘 성경 본문에는 딸들만 있는 가정이 나옵니다. 그리고 딸들이 등장합니다. 이 족보를 쭉 살펴보면서 여러분 느끼겠지만 딸들의 이름은 그렇게 많이 등장하지 않고 여성들의 이름도 그리 많이 등장하지는 않습니다. 오늘 역대상 7장 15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5절입니다. 마길은 훔밈과 숩밈의 누이 마아가라 하는 이에게 장가들었더라. 므낫세의 둘째 아들의 이름은 슬로브핫이니 슬로브핫은 딸들만 낳았으며, 슬로브핫은 딸들만 낳았으며 딸들만 두었다라고 말합니다. 민수기 26장 33절에 그 딸들의 이름이 나오는데 그 딸들의 이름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라. 그 딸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니. 그 시대에는 아들이 끊긴 것을 저주로 생각하던 시대입니다. 그러니 딸들만 있으면 얼마나 무시당하고 또 스스로 괴로워했겠습니까? 그러나 슬로브핫의 딸들은 아들 못지않은 지혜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그 지혜를 가지고 아버지의 이름을 명예스럽게 지켜냅니다. 민수기 27장 3, 4절에 슬로브핫의 딸들이 상속의 문제를 모세에게 간청합니다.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으나 여호와를 거슬러 모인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아니하고 자기 죄로 죽었고 아들이 없나이다. 어찌하여 아들이 없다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그의 종족 중에서 삭제되리까? 우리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소서. 여러분, 모세 시대에 이러한 간청을 할 수 있다. 사실은 엄청난, 그죠? 모세에게 슬로브핫의 딸들은 자신들의 상속권을 보장해 달라는 요청을 합니다. 그리고 모세는 그것을 또 존중해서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하나님, 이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때 하나님의 응답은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상속권을 인정하라고 하십니다. 민수기 27장 7, 8절을 보니까 슬로브핫의 딸들의 말이 옳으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사람이 죽고 아들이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딸에게 돌릴 것이요. 그러니까 슬로브핫의 딸들의 지혜로 말미암아 슬로브핫의 딸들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가정에 아들이 없고 딸들만 있는 가정에 상속권이 전부 보장되게 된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이 슬로브핫의 딸들 참 보석 같은 존재요. 엄청난 일을 한 것이죠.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 하나님께서는 남자와 여자를 차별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강한 자와 약한 자도 차별하지 않습니다. 서로서로 공존, 공생, 공감의 길로 가도록 하십니다. 최근 한국에도 여성들, 딸들의 상속권이 많이 변화가 되어서 주어지고 혼외자 같은 경우도 그 상속의 권리가 주어지는 일들이 이제 있게 되었죠. 그러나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상속권은 주로 아들들에게 주어졌죠. 그리고 장자에게 대부분의 재산을 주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멀리 갈 것 없이 저희 할아버지도 큰아버지에게 대부분의 재산을 물려주시고 나머지 아들들은 조금씩 주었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어떻습니까? 여성과 남성의 권리를 동일하게 존중합니다. 차이를 존중하지만 차별하지는 않습니다.
역대상 7장 25절에 또 다른 여성이 족보에 등장합니다. 에브라임의 딸은 세라이니 그가 아렛 윗성 벳호론과 우센 세라를 건설하였더라. 세라 여성이지만 남성들도 하기 힘든 성읍을 당당하게 두 개를 건설하였다라고 성경은 그 성읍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사실 엄청난 일을 한 거죠. 여성의 이름이 족보에 올라가는 것도 쉽지 않은데 또 자기의 이름을 단 우센세라 성읍을 건설하고 자기 이름으로 그 성읍을 명했습니다. 그 쉽지 않은 거죠. 그러나 그 정도로 훌륭하고 탁월한 일을 했기 때문에 존중받고 또 기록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세라, 보석 같은 딸이죠. 세라는 스스로를 한계 속에 가두지 않았습니다. 스스로를 난 안 돼라고 생각했다라면 성읍을 건설하지 못했을 것이고 또 그 이름도 기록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를 한계 속에 가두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당당하게 성읍을 건설했고 또 자신의 이름을 붙여서 한 성읍은 우센 세라라고 명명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스스로를 한계 속에 가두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함께 하시기에 한계를 넘어서서 하나님이 주신 소명 붙들고 우리에게 주어진 여러 일들을 당당하게 해갈 때 하나님의 은혜의 손이 도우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꼭 탁월해서 하나님이 쓰는 것은 아닙니다. 탁월한 사람을 하나님이 쓰시기도 하지만 일반적으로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과 계속해서 동행하면 하나님의 어떤 일이든 그 사람을 통해서 또한 일하시곤 합니다. 저는 6남매 중에 저희 집에서 저만 머리가 제일 좀 나빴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늘 제 이름으로 불리기보다 학교 다닐 때 누구누구의 동생, 누구누구의 형으로 불려왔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형제들은 탁월해서 다 그 이름을 알고 있었고, 그래서 저를 부를 때 누구의 동생, 누구의 형으로 이렇게 불렸습니다. 특히 초등학교 때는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늘 마음속에서 아, 나는 왜 이럴까, 나는 왜 이럴까 늘 고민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가장 약한 저를 또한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일에 사용해 주셨습니다.
제가 잘하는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탁월하지는 않지만 저는 정말 지속 반복 집중해서 노력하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를 계속 이어가는 것, 그거 하나는 저는 성실하게 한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정말 어떤 부분도 탁월한 부분은 없지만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순종을 지속, 반복, 집중하면 때를 따라서 하나님이 힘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용기도 주시고 길을 열어갈 수 있는 힘을 주신 줄 믿습니다. 슬로브핫의 딸들 그리고 세에라에게 우리가 배우는 것은 바로 그와 같은 개척 정신이요, 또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끊임없이 자신의 길을 순종을 지속 반복 집중해서 정말 모든 일을 주께 하듯 할 때 자기 자신들의 이름이 성경책에 기록되어질 뿐만 아니라 또한 가문을 또한 성경책에 기록하게 하고 자신들을 통해 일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디에 서 있습니까? 우리가 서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은 탁월함을 요구하시지 않습니다. 탁월함보다 하나님께서 쓰시는 것은 순종의 지속, 반복, 집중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떤 탁월한 성과만 인정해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 앞에 순종을 지속, 반복, 집중해 갔다라면 그 자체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그 자체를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오늘 슬로브핫의 딸들과 세라, 정말 보석 같은 이 딸들을 통해서 다시금 오늘 이 시대를 생각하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우리도 작은 일에 주께 하듯 충성함으로 하나님 나라의 보석 같은 존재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주어진 자리에서 묵묵히 충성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한계를 뛰어넘는 은혜를 주옵소서. 교회 곳곳에서 수고하는 모든 봉사자들을 축복하시고 특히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수고하고 헌신하시는 모든 봉사자들 주께서 기억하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세워지는 중직자와 또한 세워지지 않을지라도 모든 우리 산본 교우들이 묵묵히 주님이 인정하시는 그 귀한 봉사자들로 늘 하나님 나라 위하여 쓰임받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약함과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함으로 나아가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새 힘과 용기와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슬로브핫의 딸들, 하나님 또 세라 이들을 통해서 오늘 우리 자신을 돌아봅니다. 주어진 자리에서 묵묵히 충성되게 하여 주시고 한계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교회 곳곳에서 수고하는 모든 봉사자들을 축복해 주시고 특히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수고하고 헌신하는 모든 봉사자들 기억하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든 산본 가족들 참으로 주님이 인정하시는 주님 앞에선 하늘나라의 보석 같은 존재들로 축복하시고, 하나님 또한 중직자들, 또 피택되어지는 중직자들, 또 그러하지 아니할지라도 누구든 모든 산본 가족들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약함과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나아가는 하나님 모든 우리 산본 가족들에게 새 힘과 용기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함께하여 주시고 또한 세워진 곳에서 하나님 나라 위하여 쓰임받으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자녀들로 축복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슬로브핫의 딸들과 세라를 통해서 이 보석 같은 존재가 오늘 이 시대 또한 우리들이어야 함을 발견합니다. 하나님 세우신 자리에서 묵묵히 순종을 지속 반복 집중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약함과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최선을 다할 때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고 그 자체가 하나님 나라의 귀한 보석 같은 존재임을 우리가 놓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늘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겸손한 마음과 진실한 그러한 신앙과 삶의 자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배자들 모두 주께 하듯 늘 작은 일에도 성실함으로 하나님 나라의 보석 같은 존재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도 주께 나아가 올려드리는 기도와 간구 귀히 여기시며 열납하여 주시옵소서. 또 모든 봉사자들 하나님의 인정하시고 하나님의 다 아시는 줄 압니다. 늘 주께 하듯 섬길 때 주의 손이 함께하여 주시고 그 모든 수고와 헌신 주께서 기억하시고 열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교제 은혜 베푸심이 귀한 모든 예배자들 가운데 그 입술의 기도와 간구의 제목 가운데 함께 하옵시기를, 또한 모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봉사자들 가운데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